안녕하세요. 임플란트 타이거입니다. 최근 내가 가입했던 보험, 죽고 나면 주는 사망보험금 받을 수 있다. 55세부터 따박따박 연금처럼 받을 수 있다라는 정책이 발표되었습니다. 10월부터 시작되는데요. 그렇지만 내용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여러 가지 불편한 진실들도 있습니다. 자, 일단 정부에서 발표한 자료 한번 살펴볼까요? 금융위원회에서 발표한 자료입니다. 사망보험금 내 노후 든든한 자산으로 5개 보험사가 10월부터 시행합니다. 최근에는 은퇴 시점 많이 빨라졌습니다. 그렇지만 연금 수령 시점은 정해져 있는데요. 이렇게 빨리 은퇴한 사람들이 소득 공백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이것을 메꾸는 것, 개인이 가입한 보험금에서 메꿀 수 있도록 하는 방안, 이것이 정책으로 발표된 겁니다. 55세부터입니다. 연금 그리고 서비스도 수령 가능한데요. 중요한 내용부터 살펴보면 사망보험금을 유동화시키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망보험금은 내가 죽어야 받는 보험금인데 이것을 내가 살아있을 때 연금 자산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 자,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돈 내가 죽어서 어차피 쓸 수도 없고 내 자식이나 유족들이 쓸 수밖에 없는 돈인데 이것을 내가 살아있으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좋은 제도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실제 내가 가입하고 있는 돈 모두를 100% 활용한다면 정말 좋은 제도인데 뒤에서 설명하겠지만 여러 가지 조건들이 붙습니다. 내 돈을 담보로 해서 이자를 줘가면서 그것을 나눠서 받아가는 것인데 여기에서 여러 가지 보험, 특약들은 모두 사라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보험으로서 가치는 연금을 받는 순간부터는 아예 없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험이 아니라 내가 죽어서 받을 수 있는 보험금을 담보로 해서 대출 받는 것과 마찬가지다. 그러니까 한없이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정부가 직접 나서서 내 보험금으로 보험회사들에게 이자 장사시켜준다라는 극단적인 평가까지 나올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신청 요건을 보시면요. 신청 시점 만 55세 이상입니다. 이것이 원래는 65세 이상 계약자부터 신청할 수 있었는데 55세까지 낮아진 겁니다. 그만큼 최근에는 많은 분들이 조기 퇴직하기 때문에 나이 제한을 확 낮춘 겁니다. 신청하실 때는 소득이나 재산 요건은 보지 않습니다. 내가 종신보험 어떻게 가입되어 있느냐 이것만 보는 것인데요. 대상 계약을 보시면 모두 충족해야 됩니다. 1번부터 4번까지 다 해당돼야 되는데 금리 확정형 종신보험의 사망보험금을 담보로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받을 수 있는 보험금을 담보로 한다는 것은 돈을 주는 것이 아니라 돈을 빌려주는데 여기에 그만큼 이자가 나간다는 뜻입니다. 사망보험금은 9억 이하에 해당되고요. 보험료 납입이 완료된 사람들입니다. 계약기간 10년 이상, 납입기간 10년 이상, 이렇게 보험료를 완납한 사람들, 계약자와 피보험자가 동일해야 되고요. 신청 시점에 혹시 내 보험으로 대출이 있는 분들은 안 됩니다. 보험 계약 대출 잔액이 없는 월 적립식 계약에 해당되는 이 네 가지 모두가 충족되면 신청할 수 있다. 자, 유동화 비율입니다. 사망보험금의 최대 90% 이내에서 신청 가능하다. 일시금 형태는 안 된다. 최대 90%까지 신청하는 곳, 보험사마다 여러 가지 조건들을 내세울 텐데 물론 10월에 시작되니까 아직까지 시작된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정부에서는 일단 최대 90% 신청 가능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만 실제 보험사에서 우리가 신청할 때 어떻게 나올지는 지켜봐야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 사망보험금 유동화 65세에서 55세로 확대한다. 이렇게 확대되면 대상 계약 건수는 75만 9천 건, 금액으로는 35조 4천억 정도. 그래서 나이를 10살 낮추게 되면 계약 대상이 약 2.2배, 가입 금액은 3배 정도 증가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지급하느냐? 유동화 출시 방안을 보시면요. 연지급형 그리고 월지급형 두 가지를 선택할 수 있는데 10월부터는 먼저 연지급형을 출시하고 전산 개발을 완료한 다음, 그러니까 내년부터는 월지급형도 순차적으로 적용할 예정입니다. 일단 내가 대상이 되느냐, 그러니까 계약자들에게 개별적으로 대상자가 되는지 통지해 주는데, 첫 번째 1차 출시할 때는요, 5개 보험사에서 휴대전화 문자 메시지로 알리거나 카카오톡을 통해서 대상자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먼저 공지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단 내가 대상자가 되느냐 안 되느냐 이것은 내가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5개 보험사에서 대상자가 되는 사람들한테는 문자나 카카오톡을 통해서 보내주겠다는 뜻인데요. 이렇게 해서 만약 내가 대상자가 되었다, 신청하겠다는 분들은 대면 영업점입니다. 직접 가셔서 신청하고 접수할 수 있도록 하겠다. 일단 처음에 시행할 때는 실제 직접 영업점을 가셔서 신청하고 접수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겁니다. 5개 보험사 한화생명, 삼성생명, 교보생명, 신한라이프, KB라이프, 여기에 종신보험 가입하고 있는 분들은 사망보험금 유동화 상품 앞으로 나올 예정이니까 문자 오는지 안 오는지 이것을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어찌되든 내가 대상이 된다면 여러 가지를 고려해 봐야 되겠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다른 곳에 있습니다. 실제 나이가 들면 아픈 곳이 많을 텐데 혹시 큰 돈이 들어갔을 때 보장받을 수 있는 것은 보험밖에 없는데요. 이 보험에 대한 특약이 모두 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동화를 실행하는 순간, 내가 연금 받겠다 하는 순간, 사인을 하는 순간 내가 받을 수 있었던 모든 추가적인 보장 혜택은 모두 사라질 가능성이 커집니다. 물론 아직까지 10월이니까 결정되지는 않았지만 또 그리고 경쟁하고 있는 보험사마다 나는 이런 것들은 해지 안 시키고 계속 보장해주겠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현재까지 내용을 모두 종합해보면 일단 내 돈을 담보로 이자까지 쳐가면서 돈을 빌려주고 여기에 내가 지금까지 받을 수 있었던 권리, 특약의 권리, 이런 모든 보장성 보험들은 해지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자 떼고 또 이런 사업을 새로 하게 되면 보험회사에서는 신규 사업비라는 것을 또 떼갑니다. 여기에다가 내가 받을 수 있었던 보장까지 모두 싹 사라져버리기 때문에 실제 유동화해서 한 달에 거의 14만 원에서 22만 원 정도 받는다고 현재까지는 알려져 있는데요. 이 돈 받으려고 오히려 더 큰 것 놓치는 것 아니냐, 이런 불만들도 많이 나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사망보험금 유동화 사례 한번 살펴볼까요? 자, 유동화를 했을 때 1억 보험금 70%를 유동화했을 때 내가 2088만 원 납입했다. 55세 개시했을 때는 월 수령액 평균은 14만 원입니다. 연간으로 치면 164만 원, 총 수령액은 3,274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죽어서 받는다면 1억을 받을 수 있는데 유동화시키겠다 했을 때는 3,274만 원을 받을 수 있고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사망보험금은 3천만 원입니다. 그래서 총 6,274만 원, 거의 3천만 원 이상 나머지 금액은 날아가는 겁니다. 자, 75세부터 받으면 5,358만 원, 한 달에 22만 원, 사망보험금 3천만 원 해서요. 원래 받을 수 있었던 1억에서 약 1,600만 원 정도는 이자나 사업비로 날아가는 겁니다. 어찌되든 여러 가지 논란이 있습니다. 아직 시행되지는 않았지만 보험을 든 가입자에게 정말 좋은 제도냐, 보험사에게 유리한 제도냐, 여기에 대한 평가가 10월 이후에 실제 정책이 시행되고 나면 나올 예정인데요. 그 전에 하나 알아봐야 할 뉴스, 전관예우, 억대 연봉, 보험사 상무로 2025년 2월 금감원 금융위 공무원들이 속속 민간보험사로 가고 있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금감원 그리고 금융위원회에 있다가 감독하던 사람이 임원으로 갔습니다. 그러니까 심판이 직접 선수로 뛰겠다 하고 일반 보험사로 이직한 사람들인데 설마 보험사 편들려고 여기 간 거는 아니겠죠. 삼성생명 금융위 서기관, 한화생명에서도 마찬가지 금융위원회에서 서기관으로 있던 분들이 갔습니다. 흥국생명 금감원 검사팀장님이 직접 가셨네요. 신한라이프에는 금감원 소비자 보호총괄국장님께서 가셨습니다. 보호감독국장도 했고요. 손해보험검사국장도 했고 보험계리실장까지 마쳤던 분, 손해보험사도 삼성화재 금융위 회계감독팀장님이 가셨고 금융위 행정전문관도 가셨네요. 메리츠화재 금융위원장 비서관, 산업금융과장까지 했던 분, 롯데에는 금감원 제주지원장님께서 직접 가셨네요. 자, 오늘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면요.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